네, 9월 모의고사 미적분 28번 문제. 함수 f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2계 도함수를 갖고, 그리고 실수 전체 집합에 정의된 gx가 f-x sin pi x 더하기 x. 이때 gx가 역함수를 갖고 0에서 1까지 g inverse x dx가 이렇게 뭐 복잡하네요. 요거는 모양이 똑같다, 그죠? F-2x의 sin pi x 모양이 똑같고, 자, 이때 0에서 2까지 fx 코사인 2분의 pi x dx 적분해라. 자, 요거는 0에서 1까지인데 0에서 2까지고, 여기 지금 2x인데 x인 거 보니까 치환 적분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죠? 이거는 역함수 구하는 건 아니겠죠, 그죠? G inverse 역함수 구하는 게 아니고 적분할 때 gx랑 g inverse x가 y는 x의 대칭 걸 이용해서 넓이 구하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되겠다, 그죠? 그래서 0에서 1까지니까 여기다가 일단 0 한번 넣어볼까요? 0 넣으면은 sin 0 제로고, 이게 0 넣으면 제로고, g0가 제로니까 g inverse 제로도 제로고, 여기 1 넣으면은 sin 파이가 또 제로고, 1 넣으면 1이네요, 그죠? 그러면 g inverse도 1 넣으면 1이고. 자, 적으면서 해봅시다. G0가 제로고 G1도 1이고, 이므로 G 인버스의 제로가 제로고 G 인버스의 1도 1이고, 그러니까 그래프를 대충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제로일 때 제로고 1일 때 1이고 1,1. GX 그래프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, 예를 들어서 GX가 이렇게 돼 있다고 쳐요. 그러면 이게 GX 그래프면 G 인버스는 YX 대칭이니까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요게 G inverse X. 그래서 integral 0에서 1까지 G inverse X dx는 지금 요 넓이 구하라는 얘기인데, 이 넓이가 대칭으로 이 넓이하고 똑같으니까 전체 이 정사각형 1에서 이거 gx 적분한 걸 빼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integral 0에서 1까지 g inverse x dx 이거는 전체 넓이 1에다가 빼기 integral 0에서 1까지 gx dx 이 넓이를 빼주면 이 넓이하고 이 넓이 똑같으니까 이렇게 구하는 걸로 하고, 그게 두 배의 0에서 1까지 f-x sin pi x 요 모양이 지금 비슷한 게 똑같으니까 integral 0에서 1까지 f-2x 하고 sin pi x dx 이거를 다른 거라고 뭐 치환합시다. 자꾸 적기 귀찮으니까 뭐랄까요? k랄까? K라 하면 그래 되면은 이제 요 식이 준식은 이거는 0에서 1까지니까 요거, 그죠? 그러니까 1 빼기 integral 0에서 1까지 gx dx인데 요거 적분하는 거 요거 두 개 따로따로 적분. 요게 k고, 요 값이 k고, 그 다음에 더하기 x는 0에서 1까지니까 integral 0에서 1까지 x dx 요거 따로 이렇게 해주고, 이거는 2 곱하기 요게 0에서 1까지 f-2x의 sin pi x dx, 이게 k라고 했으니까 k하고 더하기 4분의 1. 여기서 1값부터 이제 구해놓고 시작합시다. 그럼 1 빼기 k고 요거 적분하면 2분의 x 제곱이니까 2분의 1이다, 그죠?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는 2k 더하기 4분의 1. 이쪽으로 양식할까요? 3k 1에서 2분의 1 빼면 2분의 1에서 4분의 1 빼는 거니까 4분의 1. 따라서 k 값은 12분의 1. 자, 이거를 k라고 하면 k 값은 12분의 1 딱 구해줬고, 이제 구하고 싶은 게 integral 0에서 2까지 fx의 코사인 2분의 파이 x dx. 요거는 치환적분으로 x 대신에 2t라고 하면 되겠죠. 그죠? 2t라 치환하면, 자, 그러면 이거는 integral x가 제로면 t도 제로고 x가 2가 되려면 t는 이제 1 하면 되고, x 대신에 2t 넣고 그리고 코사인 x 대신에 2t 넣으면은 파이 t 되고 dx 대신에는 2dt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그죠? 자, 이거를 부분 적분해야 되겠다. 그죠? 이거부터 먼저 적분. 코사인 파이 x 파이 t 이거부터 먼저 적분하면 파이분의 1 하고 사인의 파이 t 이렇게 될 거고, 거기다가 f의 2t는 그대로 적어주고 곱하기 2인데요. 그죠? 이거 0에서 1까지 하고 마이너스 integral 적분한 거 그대로 가고 파이분의 1에 사인 파이 t 하고 이거 미분하면은 이제 f-의 2t 되고 안에 거 미분해서 2니까 4하고 dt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이때 이제 요게 f-2t의 sin 파이 t, f-2x의 sin 파이 x 요 값이 k니까, 그래서 이거는 파이분의 이거는 1 넣으면은 sin 파이 제로고 제로 넣으면은 역시나 sin 제로도 제로니까 뭐 다 제로겠죠. 그죠? 제로 하고 마이너스 있고 파이분의 이 값 4, 그리고 요거 적분한 게 이거 제로에서 1까지 빠졌네. 제로에서 1까지 적분하면 이 값이 k가 되는 거다. 그죠? 곱하기 k. 아까 k 구한 값이 12분의 1이니까 약분하면 마이너스 3파이분의 1.
답이 3번 있네요. 그죠? 자, 역함수 적분할 때, 전체 그림 그려갖고 전체 넓이에서 이 gx 넓이하고 빼는 걸로. 이거랑 넓이 같으니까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치환 적분해서 부분 적분하는 거 하고, 다 이해되죠? 자, 수고했습니다. 열공.